안녕하세요, 수아아빠입니다. 자, 식당에서 드시는 일곱 분 모둠회 자연산 농어,
아, 아, 아.
자연산 농어하고
그거 이제 요거, 요거, 뭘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노란데 이러면
이건 전갱이. 아이고 싱싱하네. 전갱이.
그 노란색가 돼 있어. 대체, 그 가기 전에 보셨네, 마음에.
도랑치, 도랑치 두 마리 손질해 보겠습니다.
근데 지금 그거는 젊은 사람이 없어. 고대, 예. 고대 그 저쪽 최가들이 말고 최가입니다. 제가, 제가 최가입니다. 아, 그래요? 아니, 고대 지금 요즘 최가 그 칠십 퍼센트 아니에요? 고대 전보 샀다. 어, 그래, 그래, 우리 그, 그, 우리 집안인데, 우리 집인데, 우리 집, 우리 동생인데. 내가 제 집, 제 집, 그 동생이지. 누구, 누구고, 누구, 누구신데? 누구였나셨다고? 그 고대가 좋아요. 고대가 딴 동네보다 좋아요. 길도, 길도 먼저 나고 편하고. 고대 길이요. 모든 소리 말고 전라도 그, 피시. 아, 아, 그거 하는 거. 그거는 중자, 정, 중자, 중자. 내, 내 때를 아니다. 우리 아버지보다 네 살 더 하죠. 우리 아버지가 칠십, 올해 칠십인데, 육 년 전에, 육 년 전에 본인이 가셨거든요. 우리 아이들 근데 고대하고 우리 팔 년 전에.
예. 저희 간장까지는 들어가거든요. 초장을 사셔야 해요. 예. 네, 안녕하세요.
네, 와사비, 생와사비 많이 들어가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이게 다 팔십이 년생이라고? 그래도 대학 대학교 수강가 그래도 어디 대학? 대학교 대학교.
보자 칠 프로 잡아놨다.
한번 갖다 줘야지.
가져오세요.
내일 아침에 같이 가서 같이 이제.
예.
뭐, 뭐, 뭐. 아, 도다리. 도다리. 아, 종이 또 안 들어오나?
종이 파, 종이 파니까 재밌네.
양식이라도 먹으라. 고정을, 고정을 양식하네.
아, 그래요. 그러면은 남자가 한 번 칼을 들으면 목이라도 썰어야지.
같이 가요. 같이 하세요. 그때 한번 가시는
바람 좀 안 가지고
바람
아까 오징어 가던 거 저 안에 넣어놨나 냉장고 안에.
그 이모 아까 그 뭐 농어 한 마리 그 사람이 가져갔나?
어, 가져갔나?
어, 가져갔나?
가지고 전화해가지고 야, 집에 우리가 있는데
전화 왔던데 나한테. 배가 고픈데 엄마.
근데 내한테 뭐라고
라면 끓이면 안 돼? 이러면서. 엄마 몇 시에 전화했는데?
귀신한테 가가 가가 가가
그래, 하고. 아.
어디 가지고
혼자 그
어? 반찬, 반찬 갖다 주니까 좋아하더나? 어? <laughs>
얼마나 먹고 더
에이,
많이 먹고 가가지고
이게 아니고 엄마 없으면 김치밖에 안 먹긴 아마 김치.
가만히 가만히
아니요, 양파, 양파도 볶아 먹고. 아버님, 왜 내 전화를 한 번씩 하는데, 거기서 그 가마내기, 이래갖고 뭐더라, 하여튼, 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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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 있잖아, 파.
어.
그런 거 하고, 뭐, 많이 해먹는 것 같은데, 볶아갖고. 볶아 먹고, 막,
아니 그래 가만히 가만히 해.
아빠 까마귀 좋아한다, 야. 어.
가만히 그 맛이 제일
그리고 아버님 생까마내기 먹는 거 좋아하던데.
그
볶아가지고 그 양념.
아니 떠가 아니 떠가지고 뭉치고 가만히 삶아가지고 양념처럼
빨갛게 무쳐주는 거 좋아한다.
무치갖고 그래가지고
그래도 아버님 이야기 아버님 모르시는데 뭐 어떻게 합니까? 아버님들 할 수 있어요 이러니까 뭐 그냥 물어 물어 가면 다 안다면서.
그렇게 이게 누가 앉았어 이제 자기가 해가지고 저기 뭐 오이 김치를 오이 앉아 그 김치 갖다 만들어 앉아 무친 거 갖다 가지고 막 갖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오이 많이 따가지고 김치 삶아놓고 가가지고 오이 그래가지고 다 삶아놓고 그 오이에 멸치갖고 숯불로 이제 손님
물어 물어 갖고 안다고. 아.
그래갖고 그래갖고 까만해 까만해 그 까만해
아니 비 오고 하는데 이렇게 어 튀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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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재료로 좀 해주 해주고 혼자
그래가지고 까만해를 앉아 주문서 갔더만 까만해를 괜찮아 이런 거 제가 다 넣어 그래서 니는 이렇게 가서 까만해 너무 이거 아가 까만해 거의 하고 큰 통에 한 통 담아놓고 아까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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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국이라고 큰 통 한 통 가는 그래 한 통 담아놓고 배추 그 말고기 있는 그 문화 빼가지고 간을 해가지고 김치는 담지 못하고 간을 해가 씻어가지고 통에다 한 통 담아놨길래 그대로 간행으로 그래 어제 양념 해가지고 그거 김치 한 통 담아주고 그렇게 다 담아가지고 집에 두고 그래가 돼지고기 이거 사가서 사가서 어? 잡채 넣고 전부를 해가 볶아가지고 얼마나 먹고 또 고기 두 마리 떠가지고 도마 한 마리 남태 한 마리 떠가지고 또 먹고 미역국도 미역국 그거는 다 넣으면 미역국 그거 뺐다고 그거 해가 미역국 이리 먹고 해가지고 또 사시미 또, 또, 또 한 번씩이나 또 먹고 먹고 나서 빨리 또 점심 또 먹나게나 얼마나 많이 먹었어. 배가 해가지고 배가 아파.
아, 손질이 끝났습니다. 전갱이는 통사시미에 가운데 꾸미는 걸로 쓸 거예요. 여기는 봐라. 어떻게 나오나 나중에. 아, 진짜 살 좋네. 몇 마리 파는 거 살 좋지? 이걸 들어오면 꼭 한번 해보고 싶었던 통사시미가 있거든. 그걸 지금 해보려고. 아, 날씨가 안 좋아서 손님이 없으니까 이거 한번 해보는 거야. 또 우리는 왜 안 해주냐 이럴 수 있잖아, 맞지? 이것도 예약하셨으니까 하지. 예약 안 하면 하기 힘든 거야.
나중에 끄고.
자연산, 자연산 농어는 삼만 오천 원이에요. 네, 키로에. 양식은 이만 오천 원. 방어 자연산 농어. 키로에 삼만 원. 어, 양식은 이만 오천 원. 이거는 한 키로 열려면 해. 네. 지금 화는 화는 다 다섯 개가 참 좋아요. 애들이 안 먹잖아.
제일 큰 접시 두 개만 내놔.
제일 큰 거 두 개야.
음.
이렇게 해가지고 오만 원. 응, 자연산은. 아지, 아지는 키로에 삼만 원. 네, 좀 비싸게 들어. 이게 자연산 아지. 네. 고등어, 고등어는 양식밖에 없고, 그건 자연산. 이게 지금 안 들었어요. 하나 이거. 그러면 됩니까? 이게 일 킬로그램이에요. 이게 삼만 원. 삼만 원? 그러니까 저녁이니까 저녁이 그냥 이만 오천 원이라고
전갱이에 자연산 운 좋아야 먹는 거예요. 네.
이거는 맛있는데 근데 이거 양이 많이 안 나와요. 아, 그래요?
왜 이렇게
그래, 내가 얘기했잖아. 내가 형부가 알고 그런 줄 알았어. 아, 알고 그런 거 아니었어? 아, 진짜? 똑같아요, 지금.
심지어 제 아이디도 모르고.
찍어봐야겠다. 언니한테 보여줘야지.
여덟
아니, 근데 안 하고 뼈 있어요? 전갱이도 뼈 있어?
안 하고도 뼈 있는 거.
뼈 있어요?
네, 안 하고도 뼈 있어요.
이거 파는 게 아니래요.
네.
너무 비싸서 이거는 자기들이 화, 화원 같은 데서 사올 수가 없어서 자기들이 키워서.
네. 자기 쓰기 때문에 그렇게 뼈는
통사시미에 올라갈 전갱이 이렇게.
간장 달라고.
네.
이거 다 올려놓는 거야?
응.
그렇지. 너무 많이 드셨네. 아니야, 저기 하고 있어요. 접시에. 이거는 식당에서 먹는 사람들. 야채랑 하나도 안 주시죠? 네, 우리는 와사비하고 간장만. 아, 소금장도 안 주세요? 네, 네, 우리는 소금장.
근데 이거 살이 찌더라.
네, 살이 너무 좋은데요.
이름이.
그래도 전갱이. 아, 해도 고급 아닙니까?
갑니까?
네, 그거 접시 나와주시면 돼요.
접시? 작은 접시, 작은 접시, 작은 접시.
저 두개 양푼데.
접시?
어, 두개 양푼데.
아, 양이 많아요?
이렇게 큰거 있어요.
있어요. 빨리빨리 손을 움직이라.
혹시 수아가 윤수아예요?
네.
폰도 똑같아요.
네, 윤수아. 네. 아, 그래. <laughs> 윤수아.
왜요? <laughs>
윤수아, 네, 여기도.
음.
수아랑 이름이 같아요?
여기 여기 윤수라고.
네, 윤수아예요.
몇 살인데, 몇 살?
일곱 살이요.
아, 그럼 한참 어리네.
우리 열세 살.
<laughs>
이제 중학교 온다. 육 학년 좋아하는. 자, 이거 빨리 또 기다린다. 지금. 아, 이거부터. 이모 많이 기다렸다. 빨리 자. 그 다음에 이 감성돔 하면 된다. <laughs> 파평윤씨예요? 우리는 칠원윤씨. 여기 앞에 있어. 고맙습니다. 계산.
이런 거 아니에요?
그거 안 하고는 뼈 없는 거 그다음에 배꼽 반반 해놨어요.
아, 네.
어, 하세요. 어, 네, 네, 네.
풍선처럼 마르면 그, 뭐 바뀐대.
아니, 아니, 결제도 돼.
음, 얼굴에 바뀌게.
이거 몇 시까지 이거 계속 해요?
우리가 거의 한 여덟 시 반이나 아홉 시까지 있습니다.
여덟 시까지.
여덟 시까지 알겠습니다.
손님 안 왔지?
음.
예약 손님도 왔나?
아직 안 왔다.
아이, 다행이다. 그래, 오래 걸려.
오래 기다리고 있어.
어? 다 기다린다.
이거 이거 안 돼. 예. 네. 선생님 못 들어갈까 봐 자리 좀.
그래.
예.
그럼 내가 내려가.
어.
그럼 이거 목 쉬나?
아니, 뭐 많이 맞췄습니다.
그럼 나중에 다.
나중에.
여덟 시나 되면 맞다?
어, 알겠습니다.
아니, 여덟 시에는 안 잡아주는데.
아?
여덟 시에는 안 잡아줘요.
아니 아니 그 전에 잡는데 타임을 좀 좀 늦추라.
왜?
어, 알겠습니다. 왜냐면 우리가 일곱 시.
일곱 시 반에 딱 치우거든.
어, 그때로 잡으면 돼.
네.
내가 나중에 하나 줄게.
네. 네.
그건 동굴이 아닌데. 네가 잘못 봤네.
아니, 그래, 그게 잘못 가져온 거다, 니가.
아니야.
대충 꾸며.
이 이런 이파리는 유칼립투스밖에 없대.
아니, 난 넝쿨 말하는 거야.
넝쿨이 없어요. 꽃다발 만들 때 쓰는 거는 넝쿨이 아니에요.
꽃다발 만들 때 말고. 그거 꽃다발 얘기해.
음, 너무 너무하고.
안 되면 치야, 영야.
이렇게 잠깐만.
좀 이따 올게요.
예, 예, 알겠습니다. 아, 네. 저도요. 네.
요즘에 요 도시락이가.
응, 도시락.
배하고.
이거 먼저 갖다 주면 안 되나? 이거, 이거 하고 같이 아이가.
어, 먼, 어 맞다.
바로 갈 건데.
아, 피 주문해놓고 갔어. 아, 그래서.